대린이 탈출시키기. 하이하이. 너스네, 너스. 아, 빡세겠는데? 우리 대린이가 구독자가 되느냐 마느냐. <laughs> 어, 일로 왔네. 어, 멀리 가세요, 멀리. 걸린 사람은 멀리 가세요. 오씨, 깡도 좋아. 할배. 대린이라면서 좀 하나? 아니, 이쪽으로 돌지 말고 저쪽으로 가시라고요. 아, 노스도 초보입니다. 너스도 초보예요, 이거. 아, 할배 더 초보예요. 아, 우리 할배 탈출시켜야 되는데. 일단 파멸 좀 찾아보고. 아, 할배. 내가 국민을 위하여가 있으니까. 오, 잘 버티네. 잘 버티네. 너스가 초보라 이맵 힘들지. 클, 일로와, 클. 아이고. 픽 쓰러지네. <laughs> 어, 계속 이 근처네. 좋아.
좀만 기다려. 너 클 쫓기는 게? 오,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우리 예비 구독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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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스. 간다! 내가 구한다, 내가! 일로, 일로, 일로. 자, 아, 아씨. 아, 잘못 썼다! 아이. 호재요. 아, 맞다, 맞다. 치료 불능이지? 아하, 이거 참. 하지만 우리 할배 살아야지. 우리 대린이 살아야지. 아, 왜 이쪽으로 오세요? 아, 아위를 오랜만에 뺐더니 이거 시, 부상했을 때 시, 소리가 엄청 크네. 일단 치료 좀 하자, 치료 좀. 오세요. 오, 발전기도 빨라, 좋아. 오세요. 어, 지나갔다. 오, 사픽. 구독했나 확인 좀 해볼까? <laughs> 어. 할배, 고마워. 내가 널 꼭 살려주마. 내가 죽는 한이 있더, 있더라도 할배 살려주마. 아, 파멸 없는데 잘 돌아간다. 아, 파멸 있는데 잘 돌아가. 근데 할배? 그러면 안 되는데요? 아, 할배 이 거리에 어떡해. <laughs> 큰일 났네.
아우 시끄러, 아우 시끄러, 아우 시끄러. 어디야? 아! 저한테 오시려고요? 갔다 갔다. 오, 살렸어 살렸어. 야, 안돼, 할배 죽으면. 빨리 치료해주러 가야겠다. 아, 근데 파멸도 찾아야 되는데. 오호. 오케이, 치료했네. 오, 사픽도 했어. 좋아. 호재의 힘인가? 으. 아, 파멸 어디 있는겨? 어? 어? 저, 저쪽에 있나? 아, 없어요. 아이고, 어딨냐. 그냥 돌려야 되나? 아, 이 픽 또 걸렸어. 오케이, 부셨다. 할배 어디야? 할배! 우리 구독자! 어디야? 어디야? 내가 살려준다. 어디냐? 왜 심장 소리도 안 들려? 할배! 어딨어? 어? 사피그 맞았어. 일단 한숨 돌리고 할배 찾아서 치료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야, 치료해줄게, 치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노스가 초보라 다행이다. 발전기, 발전기. 오케이. 할배, 고마워. 구독 고마워. <laughs> 저 느린 거 보소. 스쿼트 더 해야겠어, 우리 할배. 야, 밭을 피해, 밭을. 밭을 없나? 그래도, 아, 쟤 또 아우지야? 아이고. 아이고. 아, 빨리 구하러 가야 되는데. 응. 해줘, 해줘. 좋아. 너는 돌려, 돌리다가 살아남아라. 내가 구하러 간다. 혹시 모를 예비 구독자. 아이, 길 막혔잖아. 어? 살렸어. 나이스. 사픽 잘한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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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그치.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할배 나이스. 오! 기다려. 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힐해줄게. 일로와, 일로. 아니, 뭐 하는겨? 일로와. 어이? 야, 인마! 이 자식이, 이거, 이거, 이거리면서. 어? 한 방 터진 건가? 방금? 야, 누가 이렇게 잘해? 야? 야, 나가자. 할배야, 너 나가야 된다.
여기 닦고. 어디 갔어, 다들? 이쪽에 있어? 어? 어디야? 아! <laughs> 아이고. 야. 야, 그러면 안 돼. 야, 그냥 나가자. 야, 너스 서서 죽었어. 어떡해. <laughs> 일로와, 가자. 아, 진짜 웃기네. 오케이, 오케이. 가자. 지지.